좋을 것 같았고 아이들 물놀이하는 공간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시거나 작은 캠핑 공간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양지바른집 이팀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의 깔끔한 준신축 쓰리룸 매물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지상 이 층부터 지상 십삼 층까지의 매물로 세대수는 스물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. 인근 학군으로는 심곡초등학교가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인접해 있어 어린 자녀 키우는 어머님들께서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. 부천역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그리고 신중동역까지는 차량으로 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매물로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좋으실 것 같았고 가까이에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어 차량으로 멀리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편하실 것 같았습니다. 집 주변으로 대형마트와 재래시장, 병원, 편의시설 등 생활권이 거주하시기 편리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필로티 구조 자주식 주차로 넉넉하게 나와 있고 주차 차단기가 시공되어 있어 외부 차량을 출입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는 무인 택배함이 있어 외출 시 택배 걱정 없이 보관하시기도 유용하실 것 같았습니다. 공동현관은 보안시설이 되어 있는 현관문으로 비밀번호나 세대 호출로 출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세대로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 앞쪽에 도착했습니다. 전실은 양측 사이즈 각각 일 점 팔 미터, 일 점 육 미터로 안쪽에 위치한 화이트톤 두 칸짜리 키 큰 신발장은 가족분들 사용하시기 넉넉하도록 나와 있습니다. 하부 쪽으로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 자주 신는 신발은 아래쪽에 넣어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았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나와 있습니다. 거실 양측 사이즈는 각각 삼 미터, 이 점 팔 미터의 사이즈로 소파와 티비 놓고 거주하시기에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커다란 창문으로 보이는 막힘없는 뻥 뚫린 뷰와 남향의 밝은 채광이 눈부신 집이었습니다. 주방 쪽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 양측 사이즈는 각각 이 점 칠 미터, 이 점 육 미터로 주방은 하이그로시 마감이 되어 있는 기역자 싱크대로 시공 마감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는 따로 확보되어 있고 넓은 싱크볼과 가스레인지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과 환기창문까지 완벽한 주방이었습니다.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은 양측 사이즈 각각 삼 점 이 미터, 이 점 육 미터의 넓은 방으로 킹사이즈 침대와 장롱 넣고도 충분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큰 사이즈였습니다.
첫 번째 방 안쪽에 첫 번째 욕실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욕실 양측 사이즈는 각각 삼 점 일 미터, 일 점 육 미터로 예쁜 수건 수납장과 깔끔한 도기로 시공 마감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만큼 넉넉한 공간으로 샤워부스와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시공되어 있어 식구분들이 많으신 분들도 거주하시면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첫 번째 방 안쪽에 대피소 공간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양측 사이즈는 각각 이 미터, 일 미터로 현재 거주하시는 분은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셨는데 철제 선반을 시공 후 팬트리 공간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방은 양측 사이즈 각각 이 점 오 미터, 이 점 삼 미터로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. 서재나 게스트룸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고 아이들 놀이방이나 공부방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세 번째 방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방 양측 사이즈는 각각 이 점 오 미터, 이 점 삼 미터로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방이라 식구분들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드레스룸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았고 팬트리 공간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세 번째 방 안쪽에 다용도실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용도실 양측 사이즈는 각각 이 점 오 미터, 일 점 오 미터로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서 외부 테라스에 빨래 널어 놓아도 좋을 것 같았고 층고가 높게 나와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 일체형으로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이번에는 메인 욕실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 양측 사이즈는 각각 이 점 일 미터, 일 점 육 미터로 거울로 된 슬라이딩 수건 수납장과 깔끔한 도기로 시공 마감되어 있습니다. 파티션 샤워부스와 코너 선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완벽한 욕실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테라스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테라스 양측 사이즈는 각각 십일 점 오 미터, 일 점 삼 미터로 길쭉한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. 어닝 설치 후 텃밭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고 아이들 물놀이하는 공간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시거나 작은 캠핑 공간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오늘 보여드린 매물은 더블 역세권의 깔끔한 준신축 쓰리룸이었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린 집 보러 서둘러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매물 문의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